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한국 탁구대표팀 혼합 복식조가 또 다시 중국의 발목을 잡혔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칠 일 강원도 평창동 체육관에서 열린 평창아시아 탁구 선수권대회 혼합 복식 사 강전에서 출전한 세계 삼 위 임종훈, 신유빈 조는 세계 이십육 위 양진쿤, 첸텐조의 매치스코어 영 대 삼으로 완패하였습니다. 탁구대표팀은 이날 패배로 내년 파리 올림픽 혼합복식 출전권 획득에 실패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 이날 경기에서 양팀은 초반 팽팽한 경기력을 보였으나 한국 복식조의 잦은 실수와 중국 복식조의 집중력에 한 세트도 얻지 못한 채 영 대 삼으로 완패하며 대회를 마무리하였습니다. 한편 누리꾼들은 곧 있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중국전 대비가 필요하다는 내용으로 갑론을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임종훈, 신유빈 조가 평창아시아 탁구 선수권대회 혼합 복식 사 강전에서 중국을 만나 영 대 삼 대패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